부자가 되려면 스님처럼 살아라. 오늘날 우리는 모든 것이 빠르게 돌아가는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다. 하루가 다르게 변하는 경제 환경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기를 꿈꾸며 바쁘게 살아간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더 많이, 더 열심히 일해야 한다고 생각하며 살아간다. 그러나 진정한 부를 얻으려면 더 많이 가질 수 있다는 욕망에서 벗어나야 한다. 부자란 돈이나 물질적 재화에 많고 적음을 떠나 마음과 삶의 균형을 이루는 사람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진정한 부자가 될 수 있을까? 바로 스님처럼 살아야 한다. 스님들은 물질적인 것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마음의 평화를 찾아낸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세상의 흐름에 휘둘리지 않고 자기 자신을 철저히 돌아보며 자신의 내면에 집중해야 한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삶의 태도가 필요할까? 우리가 추구하는 진정한 부는 외적인 것이 아니라 내적인 것이다. 이제 그 구체적인 방법들을 차근차근 살펴보자. 첫째, 물질적 욕망을 내려놓아야 한다. 현대 사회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소비를 촉진하는 광고와 마케팅에 휘둘린다. 멋진 집, 고급차, 최신 스마트폰, 명품 옷 등은 사람들이 꿈꾸는 이상적인 삶의 모습이다. 하지만 이런 물질적인 것들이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다. 스님들이 말하는 무소유의 삶은 물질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그것에 의존하지 않고 살아가는 방식이다. 스님은 고요한 산속에서 삶의 본질을 찾고자 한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물질에 대한 집착을 버려야 한다. 물론 물질적 풍요가 중요하긴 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 오늘날 우리는 그릇된 소비 문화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그것에 갇히지 않고 충분히 만족할 수 있어야 한다. 자신이 가진 것에 감사하며 더 이상 무언가를 얻으려는 욕망을 버릴 때 비로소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다. 예를 들어 명품을 사기 위해 고생하고 돈을 아끼지 않고 결국 마음은 늘 불안하다. 물질적인 것에 집중하기보다는 자신의 삶에 있는 충분함을 찾아야 한다. 둘째, 욕심을 줄여라.
욕심이란 끝이 없는 구덩이와 같다. 우리가 조금 더 가지려고 할 때마다 그 욕망은 더욱 커져서 우리의 마음을 꽉 조인다. 스님들은 세상에서 살아가는 데 있어 필요한 최소한의 것만을 가지고 살아간다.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물질이 아니라 마음의 자유와 평화다. 우리가 행복을 찾기 위해 무엇을 더 해야 할지, 무엇을 더 갖춰야 할지 고민하는 동안 스님들은 이미 그 모든 것을 내면에서 찾고 있다. 진정한 부자는 물질적 풍요가 아닌 마음의 풍요를 추구한다. 예를 들어 어떤 이가 일주일에 한 번 외식하는 곳에서 행복을 느낀다면 그 외식이 그에게 충분한 의미를 제공할 것이다. 하지만 외식만을 반복하며 계속해서 더 좋은 곳을 찾아다닌다면 그는 결코 만족할 수 없다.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내면의 만족이며 그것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이다. 예를 들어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 더 많은 일을 하고 끝없는 성취를 추구하는 동안 내면의 평화는 점점 사라진다. 욕심을 줄여야 비로소 그 평화를 얻을 수 있다. 셋째, 마음의 평화를 추구하라. 스님들이 중시하는 삶의 가치 중 하나는 평정심이다. 격렬한 감정의 파도 속에서 마음의 중심을 잃지 않으려면 자신을 끊임없이 돌아보며 평정을 유지해야 한다. 예를 들어 한국 사회에서 경쟁은 치열하다. 많은 사람들이 성취와 승리를 위한 끊임없는 경쟁 속에 살고 있다. 그러나 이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이기고자 하는 욕망을 버리고 내면의 평화를 찾는 것이 중요하다. 경쟁에 휘둘리며 무리하게 나아가는 대신 차분하게 자신만의 길을 걸을 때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있다. 스님들은 그저 하루하루를 담백하게 살며 외부의 자극에 휘둘리지 않는다. 그들은 외부의 성공이나 실패에 무관심하며 오직 내면의 성장을 추구한다. 우리도 이러한 마음의 태도를 갖추어야 한다. 외부의 평가나 사회적 기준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갈 때 진정한 성공을 거둘 수 있다. 예를 들어 자신이 원하는 삶의 목표를 설정하고 그 길을 따르는 것이야말로 내면의 평화를 찾는 첫걸음이 된다. 더 이상 사회의 기준에 얽매이지 않고 자기만의 길을 갈 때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얻을 것이다. 넷째, 시간을 소중히 여겨라. 스님들이 말하는 무상은 모든 것이 변하고 사라진다는 진리다. 우리는 언제나 시간이 흐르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
시간이 흐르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는 점점 줄어든다. 물질을 추구하며 지나가는 세월을 되돌릴 수 없다는 사실을 직시해야 한다. 오늘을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는 종종 잊고 살아간다. 돈을 쫓아가기 위해 오늘을 희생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 행복과 만족을 추구해야 한다. 예를 들어 바쁘게 일에 몰두하며 하루를 보내는 사람에게 오늘 하루를 살아라는 말은 중요한 교훈이 될 것이다. 시간이 지나면 우리가 놓친 그 순간들이 결국엔 가장 소중한 것이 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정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오늘 하루에 충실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의 삶을 흉내내고 과거의 실수를 반복하는 대신 현재의 순간에 집중해야 한다. 이 순간을 소중히 여겨야만 우리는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 다섯째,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중요시하라. 스님들은 인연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사람들과의 관계는 우리의 삶에서 큰 영향을 미친다. 우리는 타인과의 관계에서 행복을 찾고 때로는 타인에게 배워 성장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대 사회에서 사람들은 종종 외롭고 고독하다. 이때 중요한 것은 나만의 삶을 살면서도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것이다. 돈이 아닌 사람이 가장 중요한 가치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 예를 들어 명품을 가진 것보다 진심으로 나를 아끼고 나도 아끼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 소중한 법이다. 타인과의 소통과 공감이 내 삶의 질을 높여주는 원천이 되기 때문이다. 진정한 부자는 내면의 만족을 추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통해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든다. 그러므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진심을 다하고 소중히 여기는 것이 필수적이다. 결론적으로 부자가 되려면 스님처럼 살아야 한다. 물질적인 것을 버리고 욕망을 내려놓으며 마음의 평화와 사람들과의 소중한 관계를 중요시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 우리는 더 이상 돈이나 성공에 집착하지 않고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며 진정한 부를 찾아가야 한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물질을 넘어서는 진정한 부자가 될 것이다. 스님들이 삶의 본질을 깨달았듯이 우리도 마음의 평화를 찾는다면 삶은 더 풍요롭고 진정으로 부유할 수 있다. 이는 단순한 경제적 성공을 넘어서 인생의 깊이를 더하는 중요한 태도이다.